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다들 쟤는 욕을 하도 먹어서 오래 살겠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본 적 있지? 정말 욕을 많이 먹으면 오래 살까? 이런 말이 생긴데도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, 일단 욕을 먹는 사람들은 대부분 남의 신경을 안 쓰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니까 욕을 먹는 거잖아. 하고 싶은 대로 마음 편히 살다 보니 정신이 건강해서 육체까지 건강해져 버린 나머지 맑고 편안한 정신과 몸으로 오래 살 수 있다고 이미지가 굳어진 거야. 또 욕 먹는 사람은 보통 욕 먹을 짓, 그러니까 남한테 잘못을 하고 다니기 때문인데 살면서 지은 죄가 많다 보니 죽기가 무서워서 기를 쓰고 오래 살려고 하는 경향도 있지. 다음으로는 욕을 하는 사람은 아무 이유 없이 상대에게 욕을 퍼붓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불만이 있어서 욕을 하는 거잖아. 그럼 욕을 하는 사람은 상대에게 화가 나고 마음에 응어리가 지다 보니 결국 화병이 나서 오래 못 살고 죽는 바람에 욕먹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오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. 그런데 실제로 욕을 먹으면 오래 사는지에 관한 연구 자료를 보면 욕을 정말 많이 먹는 직업 중 하나인 언론인의 수명이 가장 짧았고, 보통 욕을 덜 먹는 직업인 종교인의 경우가 평균 수명이 가장 높았지. 결론은 욕을 많이 먹는다고 오래 산다는 말은 과학적으로 검증되거나 신빙성 있는 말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. 정말 오래 살고 싶으면 욕 먹지 말고 마음을 비우고 편안하게 살아봐. 근데 난 정말 욕 먹으면 오래 살아서 유정이 불사신.